자, 여러분들 어서 들어오시고요.
네 번째로 삼성전자입니다. 포트폴리오 확장과 더불어서
이제 본격적으로 시장 맞이해 보도록 하죠. 예.
내년 주가 모멘텀이 충분하다 이렇게 얘기하게 되면서 삼성전자, TSMC에 들어가게 되면 코스의 모멘텀을 보고 있습니다.
자, 미국 증시는 혼조세 양상으로 마무리가 됐다, 그죠? 예. 대체적으로 쉬어가는 자리 이야기가 좀 많이 나왔습니다.
삼성전자와 TSMC 공급 증가와 미국 엔저 분야의 공급과 대만에서의 공급이 주가의 모멘텀이 될 것으로 봤고요.
자, 다우지수는 0.56% 하락 마감, S&P 500 지수는 0.09 마이너스, 나스닥 지수만 0.13% 상승을 해서 마감이 되었어요.
그리고 모멘티브, 코어스 그것과 관련된 모멘텀을 보고 있는데요. 둘 다 이 초경을 만드는 구리를 만드는 회사로 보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소폭 플러스로 시작을 뭐 할 것 같습니다만은 대체적으로 그렇게 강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모멘티브 실적 개선세가 나오고 있고 코어스 쪽에서도 무인처리하게 되는데요. 이 웨이퍼 제조 환경 중단 등과 관련해서 앞에 있는 모멘티브와 같이 시너지를 낼 수 있다는 것을 보고요.
종목별 움직임이 계속해서 진행이 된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압축 삼선은요.
마지막 종목 SK그룹입니다. 현재적으로 매수 의견 유지 37,000원에서 3만원으로 낮췄습니다.
오늘이 12월 02일이 되겠고요.
포트폴리오 확장 중, 하지만 많이 큰 것까지는 아닙니다. 4분기 전망을 매출을 보게 되면 실익성에서 영업이익 6% 이상의 상승세를 보고 있습니다.
삼화 네트웍스 KEC 하고요.
지금 다시 한번 이 겨울이 되면서 기온이 떨어지면서 의류에 대한 파인 성장세가 회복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고요.
덕우전자 이렇게 세 종목 보도록 하죠.
신규 패션 브랜드와 골프 부츠와 같은 속에서도 포트폴리오를 확대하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인 업황 자체가 쉽지 않죠. 인플레이션으로 인한 내수 소비가 둔화되고 있다는 점을 걱정을 하게 되면서 지금 이러한 상황에서 포트폴리오를 확장하고 있다는 것, 어느 정도 부담을 가져갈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또 내수 소비 둔화에 따라서 유통센터에 대한 valuation이 낮아졌다는 것을 고려해서 목표 주가를 하향.
자, 뉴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까지 오프닝 리포트였습니다.
자, 정부가 자율주행 관련주 보도록 합니다. 예. 자율주행 관련주, 그리고 휘발유 3일치밖에 없다. 정부 군 탱크로리 긴급 투입이다.
네, 개장 그리고 보겠습니다. 2분 약간 넘게 남아있네요.
주유소 기름 바닥 내라. 예, 화물연대의 폭주다.
아직 95%입니다. 간밤 미국 증시가 혼조한 흐름이었고 앞서서 얘기 드렸던 이슈에 계속해서 빠지면서 상승 움직임 나타냅니다.
요거 관련해 가지고 뭐 오늘 그 에너지 관련주 흥구석유, 한국석유 급등 출발입니다.
전반 여부입니다.
자, 그리고 네옴시티 관련주 보도록 하고, 원전 해체 관련한 이슈도 좀 나왔다, 그죠?
이어서 원유가격 상승 하면서 출발할 예정이고요. 뉴스 만나보겠습니다.
예, 쪽 보도록 하고, 그리고 중국 reopening 관련한 종목들 다시 보도록 하고, 컨텐츠 관련주들 오늘 또 삼화네트웍스를 비롯해서 좀 올라와서 출발을 할 것 같습니다.
0.63% 상승으로 1.2만 원 저점 직전되고 있습니다. 전일고가 부근에서 출발을 대기하고 있는데요. 2470선 부근, 2480선 부근 출발 앞두고 있습니다. 오늘 오르면 4거래일 연속 상승이 되는데요.
주목을 해보고요.
어제장 강하게 부딪혔던 오로점 그리고 200일 이동평균선 오늘도 체크할 예정입니다.
2차전지 그리고 재활용 관련주, 그리고 우크라 재건 관련주 같이 보도록 합니다.
다음은 코스닥입니다. 코스닥은 본업권 출발 대기합니다. 어제 코스닥 좀 화려한 시세를 내뿜었었는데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장 개장이 되겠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0.28%의 상승을 보여주면서 700.72선에서 출발합니다. 그냥 오늘 오르면 연속적으로 상승이 되겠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직전 고점이 지난 1월달 형성이 돼 있던 746선입니다.
자, 삼화네트웍스, KEC 하고요.
여기에는 또 120 이동평균선도 있는데요. 그 부근에서의 상승 고점 돌파 시도할 예정입니다.
덕우전자. 오늘 그 저기 흥구석유라든가 이런 쪽이 급등 출발하는데 중앙에너비스 하고요.
다음은 종목별로 움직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건 단발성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추가 뭐 저기 이 매매 접근은 아무래도 좀 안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석유 관련된 종목들도 좀 눈에 띄고요. 어제 좀 눈에 띄었던 어제 그제 계속해서 중소형 건설사들 강세 움직임 나타내고 있죠.
주의를 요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진흥기업이라든지 동부건설 이쪽으로 갭상승 출발을 대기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뿐만 아니라 섬유섬유와 파업이 이쪽으로 또 불이 붙네요.
그리고 저 핀텔도 같이 봅시다.
지금 주유소에 가보셔도 무향섬유 없는 곳들 꽤 있습니다.
핀텔.
이런 식으로 실질적으로 듣고 있는 석유 도소매하는 업체들 오늘장 강세 움직임으로 출발 대기하고 있는데요.
자, 20초 남았고요.
중앙에너비 대성에너지 10에서 10 정도, 중앙에너비스는 15%, 한국석유가 15% 정도 오름세 나타납니다. 한국석유도
자, 정규시장 개장이 되었습니다.
수익을 4배, 토마토 스마트폰.
여러분들 화이팅입니다.
토마토 스타몬에서 증시계좌를 알려드립니다.
평화홀딩 기가레인의 동아화성, 수소 쪽이 올라온다, 그죠? 수소 쪽. 평화홀딩스하고 평화산업하고 JNK 히터, 동아화성 이런 것들 수소 관련주 오고 있고요.
12월 2일 저녁입니다. 국내 증시 문을 열렸습니다. 오늘장 다소 간만에 미국장 수급을 소강부전이 되지 않을까, 앞으로 3거래일 연속 상승에 따른 피로감이 좀 내려오지 않을까, 이런 의견들 대부분이 나타내고 있고, 뿐만 아니라 경제지표, 특히 전문을 아우르는 경제지표도 미국에서는 건전할 것으로 보이고요.
그 다음에 삼화네트웍스가 2.2, 레몽레인이라든가 뭐 이런 쪽, 버킷 스튜디오 이런 쪽도 같이 올라오고요.
IT와 바이오 쪽에서 오늘 밤 미국에서 뇌전증 학회 시작합니다. 그리고 게임 쪽으로는 신성모멘텀, 이 크래프톤이 가지고 있고, 쪽으로는 방탄소년단의 RM 솔로 앨범 예정돼 있다.
컨텐츠라고 해야겠죠?
이 정도 일정. 앞서서도 좀 일정 체크해드렸는데요. 이 정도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씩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핀텔 요거요.
개장 시작하니까 양시장이 알록달록 불이 들어오네요.
요거 저 단타,
파란불입니다. 코스피지수가 파란불입니다.
핀텔 단타로 접근하시고 8370으로 접근합니다.
거래일 대비로 0.5% 하락하면서 2477.48포인트 선 기록하고 있습니다.
8370. 자, 대창에 옵투스 제약이 오늘 3% 올라오네요.
4거래일 연속 하락으로 전환돼서 2480선 밑에서 한 번 더 저항을 지켜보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거는 삼천당 제약 요거가 연관돼 있지요.
2200선 찍는 게 쉽지가 않네요. 오늘장 또 아래쪽으로 거래량이 좀 잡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리고 청담 글로벌 한한령 관련해서 이츠 한벌 화장품 쪽,
다음은 코스닥입니다. 코스닥 쪽으로도 파란불 들어옵니다. 740선 언저리 맴돌면서 출발하는데 0.59% 하락으로 779.16포인트 나타내고 있습니다.
한국 화장품도 좀 올라오네요.
고르게 약보합권 출발하고요. 다음은 시장 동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진흥기업하고 어제 뭐 동부건설하고 이런 건설주들 조금 움직임이 있고요.
어제 외국인의 매수가 좀 눈에 띄었습니다. 그리고 쌍끌이 매수가 나타나서 나란히 좀 나타났었는데 오늘장에서의 흐름을 보시면은 정반대로 외국인이 쌍끌이를 나란히 팔고 있고요.
청담 글로벌, 그 다음에
기관도 3만 10천억 원을 매도 대응하면서 코스피, 코스닥 나란히 쌍끌이 매도 출발하고 있습니다.
데모, 에버다임, 예, 재건주, 에버다임, 헤인 이런 것들, 진성 TC하고 DY 파워.
거래소부터 보겠습니다. 현재 외국인 매도 규모가 406억가량 됩니다. 그리고 기관 쪽에서 86억 원의 매도 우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개인적으로 501억 원 정도 매수하고 있고요. 다음 코스닥 넘어가겠습니다. 외국인 215억 원의 매도 우위, 기관들도 15억 원 팔고 있습니다.
재건 관련주.
개인적 250억 정도 소화해서 포지션 좀 업종에서 추가로 팔려주고 외국인으로 대체적으로 주문하게 나타납니다.
자, 핀텔 보이고, 동부건설 보이고, 진흥기업 보이고요. 원준이 보이고, 2차전지 조금 올라오나요?
선물시장에서도 외국인은 팝니다. 현재는 1000계약 정도, 1600계약이네요.
네, 대성에너지, 유일에너테크, 요거 2차전지 리튬 관련이다, 그죠?
1600계약. 금액으로는 약 300억 정도 되는데 이건 팔려고 뽑아왔고요.
요거는 좀 100원, 150원 플러스인데 밑으로 좀 떨어지면 봅시다.
개인이 소화해내면서 전체적으로 이 매수세축을 상대로 매도가 나타났는데 개인이 좀 사들이고 있다.
자, MDS테크 자율주행 쪽인데요.
이렇게 수급구도 형성되어 있습니다. 프로그램 종목도 좋지가 않습니다.
MDS테크 16%나 급등이다.
현재 거래소에서는 프로그램이 415억 원 정도 투자되고 있고요.
이런 젠장. 아유, 어제 살걸. 자, MDS테크하고 그 다음에 뭐 저기 유사한 쪽 뭐 모트렉스라든가
코스닥에서는 600억 가량의 매도 물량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업종별 동향 보겠습니다. 지수가 하락하고 있는 가운데 하락 섹터가 조금 더 많습니다. 가장 낙폭이 깊은 섹터부터 보시죠.
모트렉스, 라닉스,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오비고, 피런티어.
철강금속입니다. 0.8% 정도의 약세권의 흐름을 나타내고 있고요. 다음으로는 의류섬유과 유통, 전기전, 그리고 금융도 강한 약세권을 뛰고 있습니다.
아씨, 저 청담글로벌 대박이다. TBC 웹스의 H 한불도 올라오네요.
모터스키 넘기는 섹터는 언급이 없고요. 반면 좀 선방하고 있는 섹터 보겠습니다.
H 한불,
오늘 지수가 많이 밀리는 건 아닌데 하락의 업종이 없습니다.
버킷 스튜디오가 보이고 있고, 청담글로벌, 대성에너지, 대성에너지, 흥구석유,
고르게 다 밀려있는 상황 조정받고 있고요. 상승 섹터가 지금 서비스하고 탑이에요. 지금 5바구니 있는데 현재 기준으로는 전 업종 하락이라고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한국석유, 올라오네요.
그래서 전반적으로는 다소 좀 밀려있는 모습입니다.
청담글로벌,
시가총액 상위 종목은 어떨까요?
핀텔, 다스코, 그렇죠.
이쪽도 마찬가지로 하락이 좀 더 많은 상황이고요.
다스코도 좀, 좀 접근해 보세요.
그나마 LG화학하고 네이버가 강보합권 정도를 나타내고 나머지 종목군들은 대체적으로 조정받고 있습니다.
예. 기가레인도 보이고 있고, 금양이, 금양, 예.
어젯장까지 양호한 움직임이 나타냈던 삼성전자가 4거래 만에 오늘장 1% 정도 조정받고 있고 하이닉스도 1% 정도의 약세권의 흐름입니다.
웰크론 한테 안 올라오네요. 지엔원 에너지, 흥구석유, 비피도,
여기다가 LG에너지 솔루션은 밀리고 2차전지 내에서도 LG화학은 오르는데 삼성 SDI는 또 하락해서 그 내에서도 쉽게 업갈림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 MDS테크 오늘 상한가 하겠다. 동부건설, MDS테크, 기가레인, GSE, 이현우가 와, 15% 급등해요.
그리고 플랫폼주들은 어제 소규모들 쪽으로 매도 들어가면서 양호한 움직임이었는데요.
대박이네.
오늘장에서는 또 네이버 카카오 약간 좀 들어가는 모습을 보고 있네요.
<clears throat> MDS테크 상한가 기대.
다음은 코스닥 넘어가겠습니다. 코스닥도 247 종목 가운데 오른 종목이 두 종목밖에 안 되네요.
대명에너지, 한화 솔루션, 예.
서강 게임즈하고요. 펄어비스, 게임주가 있습니다.
태양광도 좀 올라오네요. 예.
그리고 JYP 엔터테인먼트가 강보합권을 기록한 걸로 봐서 SM부터 게임 건설 이쪽으로 다소 좀 눈길입니다.
대명에너지 강하네. 웬일이래? 연우 동부건설, 건설주
그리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도 오늘은 하락 종목이 더 많습니다.
좀 올라오고, MD스테크, 대명에너지를 <laughs>
1323개 종목이 하락도 들어와 있고요. 상승하는 종목이 700여 개 가량으로 집계되면서 3분의 1 정도가 밀리고 3분의 1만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물렸다 수익이에요. 앞서 그 저항대 좀 있지 않나?
원달러 환율 보겠습니다.
예. 이거 돌파하겠다. 그냥 가지고 계세요.
최근 들어서 1,300원 아래에서의 움직임이 나타냈는데요.
오늘장 오름세 삼성전자경우 초반이고 하고 있습니다.
홀딩이요. iFamily SC 1자 한불, 1자 한불 2.5.
38.5에 1,303원 50전에 출발하는 원가가 환매 흐름까지 체크해봤습니다. 이제 키워드 바꿨습니다.
아이, 컨텐츠 안 올라가네.
키워드 시작합니다.
상신 EDP, 예. 삼진 L&D 10원 마이너스.
오늘은 지금 밀리면서 출발하고 있습니다. 코스피가 0.7% 정도까지 낙폭이 점차 확대되고 있는 가운데 최현수 전문가님 어떠셨나요?
대성 하이텍이 올라오고 있고, 레이언스 DP도
오늘 신공업체 임플란트 업체 좀 강했었는데, 크게 뭐 뉴스를 뭐가 있나?
이렇게 올라오네. 탑머티리얼즈,
뉴스는 없어요. 지금 이제 오스템 임플란트가 1% 초반, 레이언스가 지금 한 10% 넘게 급등하고 있습니다.
탑머티리얼 요것도 2차전지 쪽이다, 그죠? 예. 2차전지 쪽이고, 기가레인, 나무가 드림텍, 카카오페이, 한화에어로가 보인다, 그죠?
그 다음에 젠티움이 지금 오늘 1% 가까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다 오스템 아이폰하고 있고, 일단 뭐 레이언스 관련해서 뉴스도 조금 더 제가 찾아봐야 되는데, 저는 뭐 최근에 신공업체 주가들 괜찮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한국항공우주, 현대로템 조금 올라온다, 그죠?
보면은 젠티움 같은 경우 먼저 보면은 주가 움직임이 상당히 견조합니다.
방산, 우주항공 관련주, 모두투어, 하나투어, 네, 여행주도 올라오네요.
실적 발표주도 있을 것 같고 움직임을 것으로 보고 있고, 오스템 임플란트도 실적 괜찮았고, 최근에 주가 움직임도 괜찮고, 레이언스는 오늘 급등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일단은 뭐 추가적으로 뉴스 있나 찾아보고 이따 나중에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익 시스템, 그렇지, 삼화 올라온다. 삼화 네트워크스, 예.
레이언스도 추가 이슈였군요. 다음은
키다리 스튜디오 쪽하고 같이 올라오네.
예, 그 중국 관련주들이 움직이고 있거든요. LG생활건강도 오르고 아메리카도 오르고요.
이렇게 볼까요? 자, 에너지 관련주, 수소 관련주, 컨텐츠 관련주, 화장품, 재건, 건설, 2차전지, 항공주, 여행주까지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안토입니다. 이자부 생모리, 코리아, 연우가 오늘 상한가에 들어갔고요. 레이즈, 아무래도 이제 그 ATM이 일단 자화금 좀 들어갔다가 금리가 완화되면 ATM이 좀 밀리고 있죠.
이쪽 방향성이다, 그죠? 예.
중국 쪽